아시겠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영특 영석입니다. 오늘은 한치의 빗나감이 없고 신이 선택한 신세대 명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천신제자의 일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관제수, 묘탈, 조상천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이 사람의 후기를 한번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네이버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보면 일산점집 용화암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후기들이 쭉 나오는데 저는 이 후기들이 진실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검색을 한번 해보고 이제 클릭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쭉 보면요, 여기 전부 다 광고로 이제 떡칠이 돼 있어요. 보면은 사진, 글, 사진, 글, 해시태그, 사진 뭐 이런 식으로 쭉 나와 있죠. 이렇게 보면은 너무 많아요. 솔직히 저 읽어보지도 않습니다. 왜냐면 이런 식으로 후기를 쓴 사람 중에 일부는 방문도 안 하고 쓴 경우도 있었어요. 이제까지 제가 이제 조사를 한 결과로는 너무 길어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대부분 이런 식으로 동영상을 띄웁니다. 이게 다른 것도 한번 볼게요. 입소문 자자한 점집 용화암. 카페에도 이런 식으로 광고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는 잘 모르잖아요. 진짜 가볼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사람의 글을 한번 볼게요. 대구남스. 이거 카페 가입을 아직 안 돼가지고 대구남스 글은 알 수가 없네요. 다른 거 한번 볼게요. 요걸 한번 클릭해 볼게요. 신속하다, 정확하다, 저렴하다. 일산점집 이렇게 나오는데 토끼가 사는 세상이 나와요. 그럼 토끼가 사는 세상을 클릭을 해봅니다. 그럼 이 사람이 이제까지 어떤 글을 올렸는지 일반인부 62개의 글이 있거든요. 곡성 장어 맛집, 전주 리모델링, 구미 사다리 흐리지만 비가 오지 않았다, 광주 천막 제작업체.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대부분 돈을 받고 후기를 쓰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아닐 수도 있는데 대부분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떤 결과로 이어지느냐, 이렇게 밤도깨비 용암점집을 찾아라에 오시면은 이 용암의 실제 점사 내용 솔직하게 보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내돈내산 아닙니까? 아시겠습니까? 저는 이 후기를 보고 믿고 싶지가 않았어요. 왜? 8분에 2명의 점사를 다 보게 되었다. 솔직히 저는 이런 점사는 진짜 믿고 싶지 않아요. 이거 사실이 아니겠죠? 이게 사실이 아니라고 하면 고소하세요. 이길 수 있나 봅시다. 아시겠습니까?